1가구 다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굉장히 답답하셨는지 회원 되셨다가 멤버로 올라오셔가지고 얼마 안 되셨지만 그냥 제가 좀 들여다봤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냥 참조만 하실 뿐이지 이거를 꼭 들으셔가지고 결과를 본인의 의견과 다르게 제 의견에 맞춰서 100%를 가셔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는 부동산을 얘기할 때가 아니고 조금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이렇게 이제 5월에 들어가면 더 많은 이제 인수위가 꾸려져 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뭐 한 60, 70% 나왔다고 하면 아직 그래도 부동산 쪽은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라 30, 40% 가지고 안 나와 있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민감하게 조금 접해야 하는 것들이 있어서 부동산은 얘기하지 마라. 듣기 싫다. 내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좀 이메일 온 거를 살짝 읽어드리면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기가 둘이고요. 전업 주부십니다. 동갑내기 남편과 늦은 결혼을 하셨다고 하는데 애들이 이제 좀 그래도 중요한 나이입니다. 고1, 고3. 그리고 정년 퇴직할 나이였는데 아빠가 다행스럽게 1년 연장 근무를 해서 다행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축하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유튜브를 좀 진작에 봤으면 했는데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진작에 보셨으면 뭐 다주택이니까 뭐 하나 정도는 당시에 좀 팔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왜냐하면 워낙 세금이 높아져 버렸어요, 이분이. 왜냐하면 이제 동네는 얘기하지 말라 그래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용으로는 지역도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지역도 원하지 않으시고요. 그런데 이제 이 지역은 이제 옛날로 말하면은 선호하는 지역은 아니었죠. 불과 5년 전 얘기입니다. 그리고 외곽 쪽이고요. 이제 우리가 볼 때는 수도권 지역은 이제 또 이렇게 사운드가 있습니다. 거기서 약간의 외곽 지역인데 최근에는 외곽 지역이라기보다는 2030 영끌들이 상당히 집을 많이 폭발적으로 사들이면서 지금 제가 들여다본 것과 같이 이미 이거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질문 주신 분. 이곳들은 이제 분양값들이 적은 평수들은 뭐 한 8천선, 네, 8천만 원입니다. 8천만 원선, 9천만 원선, 1억선 이렇게 비유가 조금 나오는 높은 층들은 그렇게까지 됐던 집들이 최근에는 굉장히 많이 올랐지요. 그래서 7배 정도 뭐 오른 데도 있고, 그래서 7배가 오르면은 뭐 1억이라고 쳤을 때 7억, 그리고 8배가 올랐으면 8억 이렇게 값이 올라버린 지역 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조금 최근에 이제 떨어져서 급매로 나오는 물건들이 1억, 1억 5천씩 떨어져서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좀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곳에 우리 질문을 하신 땡땡님이 세 개의 집을 주택을 가지고 계셔서 좀 민감한 부분이라 말씀드리기는 좀 뭐합니다. 그래서 좀 제가 봤습니다. 개인적으로 봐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적은 돈으로 굉장히 1988년에 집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억 선이라고 쳐면 1억 선의 집을 분양을 받으셔서요. 이렇게 들어가셔서 지금 최근에는 7, 8배가 오른 상태이고, 두 번째 집도 예, 잘 사셔서 좀 뭐 3억 미만이라고 2억 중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민감한 부분이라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개 정도의 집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장소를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강남에 계십니다. 오피스텔이 강남에 이제 2개 가지고 계신데 여기가 굉장히 쌌었습니다. 어디라고 얘기 이제 드리긴 그런데 제가 이제 있는 이렇게 강남 쪽이기 때문에, 그런데 저런 값이 있나 놀라실 수도 있는데, 이때 값이 이게 이제 굉장히 적어요. 평수는. 네. 적은 평수이기 때문에 아마도 굉장히 잘 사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더블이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 오피스텔 치고 오피스텔이 이렇게 값이 오를 수 있는 곳이 있지요. 있긴 있지만 이제 지역에 맞춰서 올리다 보니까 이렇게 적은 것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잘 사셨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짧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볼 적에는 강남 지역에 있는 오피스텔은 팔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사신 거에 대한 비용, 네, 비용은 뭐 어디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말씀드리겠습니다. 1억 2천대에 사셨기 때문에 2억 5천대 나가는데 여기 이제 지역이 앞으로 뭐 재건축이 되는 거를 좀 바라보고 있고, 그리고 큰 폭으로 내릴 확률은 지금 없습니다. 오를 대로 이제 다 오르긴 했지만은 더 내리지는 않고요. 평수가 적기 때문에 여기서 3억까지 바라볼 수 있을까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럴 수도 있는 곳은 맞습니다. 예, 그래서 조금 팔고 나면 후회하지 않을까. 왜냐하면은 아시다시피 1억 2천에 샀으면 오피스텔은 30%의 tax를 내야 됩니다. 남은 수익에 1억 3천에 tax를 내시면 조금 얼큰하다. 아, 이거 세금을 <laughs> 많이 내고 내가 이 액수 2억 5천짜리의 세금을 내고 기껏 해봤자 2억 좀 안 되는 돈을 가지고 살 게 뭐가 있을까, 또 이렇게 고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피스텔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월세를 지금 잘 받으셔가지고요. 50만 원, 또 하나는 뭐 한 45만 원인데 50만 원, 50만 원, 60만 원, 60만 원 이렇게 뭐 하여튼 높은 월세가 계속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예, 굉장히 유명한 오피스텔입니다. 오래됐죠. 오래된 거를 뭐라 그러죠? 예, 굉장히 좀 심한 말로 뭐 이렇게 약간 여러분들 뭐 이렇게 오래된 거 안 좋은 거는 썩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예, 약간 수리를 쳐주고 깔끔하게 사시도 좀 만들어지고 그러면 한 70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좀 여기에 더 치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앞으로 수익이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는 지역상으로 공실도 없고 잘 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게 월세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문제는 이제 세 개의 다주택, 세 가구의 집을 가지고 계신 거는 심각하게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세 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한 개를 팔아봤자 지금 8, 90%의 tax를 내고요. 얼마 가져가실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시고 계신 건 세 번째 집 2억 5,900에 산 건데 지금 7억 정도 나가는데 지금 부동산에 내놓은 것은 6억 5천 정도의 something, 그러니까 많이 내려갔죠. 한 10% 정도 내려서 팔려고 지금 뭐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 이 세 가구에 대한 tax가 지금 보유세가 이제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세금을 굉장히 천 몇백만 원, 소위 말해서 1,300만 원 정도를 2020년에 3배 정도 올라서 1,300만 원 내는데, 이것만 아니라면은 다 가구라도 다주택이라도 나는 그냥 가고 싶다라는 내용도 좀 섞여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집을 가지고 계시고 싶을까요? 시기적으로 하나를 팔아봤자, 그쵸? 하나를 판들, 지금 하나를 팔아서 잘 사셔가지고 예를 들어서 example로 2억 5천, 2억 6천짜리 샀는데 지금 한 7억 정도 나간다라고 했다면 뭐 한 5억 좀 안 되게 남기지만은 3주택이다 보니까 세금을 80% 낸다. 그럼 80% 세금을 내고 나면은 원가 2억 5,900 대비 등취득세 내고 뭐 이자가 있는지 그거는 대출 관계는 써주시질 않았습니다. 그런 걸 뺐을 적에 남는 것이 없다. 그렇다면은 그냥 집만 하나 없어지는 거다. 바로 다주택자분 여러분들이 이 이유 때문에 집을 안 팔고 못 팔고 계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8, 90%를 세금을 내고 나면은 세 가구, 두 가구 있으신 분들은 뭐 어차피 집으로 가지고 있으나 세금을 80% 뜯어가나 뭐 남긴 게 5억이다. 또 어떤 사람은 20억이다 해봤자 80% 내면은 <laughs> 25억 남겼는데 80% 내면 얼마입니까? 네? 4억 자기가 가져가고요. 16억 세금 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럴 바에야 안 파는 게 낫다. 이렇게 이제 결정들을 하시고 계속 그렇다면은 이 보유세 1,300만 원 엄청난 거죠. 돈 많은 애들은 별거 아닙니다, 사실. 예. 그렇지만 보통 분들은 보유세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보유세라도 줄이기 위해서 하나를 정리하는 것이 낫나, 이런 이야기를 궁금해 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월세가 제가 보니까 지금 월세가 지금 한 150만 원 정도 something 나오고 계십니다.
1년이면 150만 원이면 1,800만 원이 되죠. 보유세보다는, 그죠? 그 계산하고 계시죠? 저보다 이렇게 주택, 오피스텔 이런 보유하신 분들을 보면은 이미 머리에 돈 계산을 완벽하게 하고 계십니다. 제 말 틀립니까? 단 하나, 이게 계속 이어지는데 이게 더 이상 오를 것 같지는 않고, 부동산도 지금 뭐 금리가 오르면서 뭐 러시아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이제 뭐 이게 뭐 협의를 보게 되면은 낮아지지 않을까, 뭐 그거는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쭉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쟁은 어차피 저렇게 많이 사람이 죽게 되면은 아시다시피 푸틴도 나중에 재판에 서서 사형을 당할 수도 <laughs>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납니다. 어차피 끝납니다. 예, 끝날 수 있는 내용이 8, 90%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적에는 여러 가지 그 전쟁보다는 인플레이션이 되고 있다는 스태그플레이션, 굉장히 경기가 지금 안 좋은데 물가가 상승하고 있는 이런 면모를 봤을 적에 <clears throat> 미국이 경기가 지금 되게 좋습니다. 미국이 경기가 좋아요. 예. 그래서 미국 집들은 한국처럼 이렇게 오르지는 않고요. 한국처럼 이렇게 오르는 거는 지금 말도 안 되는 거고, 이거는 지금 뭐 세금 문제라든가 이런 걸로 묶어놔 가지고 다 지금 이렇게 우리 땡땡님처럼 다 주택님들이 집을 250만 가구 정도 되는데 이 사람들이 지금 세금을 많이 내니까 지금 안 풀고 있는 이 물건들이 서울에만 150만 가구입니다. 공급하려 그러는 그 집보다 만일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공급을 하려고 그러는 250만, 우리에게 약속했던 250만 5년 만에 못합니다. 예? 5년 만에 못하면 또 10년, 15년 걸리면 다음 정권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다 이게 부스러기가 될 수도 <laughs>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말씀드리고요. 1, 2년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통령이 바뀌고 이러면 여러 이런 플랜들이 바뀌기 때문에 부동산은 그때 가가지고 또 바뀐다. 그리고 처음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다. 그러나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2018년, 17년으로 가자. 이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이게 보유세가 1,300만 원씩 내니까 굉장히 지금 걱정이 많으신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내용을 보면은 자금이 이제 모아지면 본인은 투자만 했을 뿐 세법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세법 전혀 고려할 시기도 아니었어요. 보니까 2016년 뭐 그 전에 다 이렇게 투자를 하신 것 같은데 그때는 좀 손쉬웠죠. 문재인이가 오고 나서 이렇게 힘들어진 거 아닙니까? 무조건 세금 많이 내고 때리고 뭐 보유세 올리고 취득세 올리고 종부세 올리고 양도세 올리고 증여세 올리고 이러면은 다 잡혀가지고 물건 막 뿌리고 빨리 팔아야지 이런 줄 알았죠. 시장을 딱 잡아서 뒤틀면 시장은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돼요. 예, 미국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지네들이 물건이 뭐 150만 불에 나왔는데 나 이거 꼭 사고 싶다 그러면 오픈할 적에 조금 더 써서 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야지 뭘 잠깐 잡아 뜯어 가지고 뭘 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돈 응? 잡아 돌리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집을 자연적으로 다주택으로 있는 애들 딱 컴퓨터 치면 나오잖아요. 이거 다 풀겠지. 이런 계산을 했던 것인데 완전 실패를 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묶으면서 양도세 낼 바에는 나는 돈을 가지고 있다가 정권 몇 년 후에 바뀌면 그때 가가지고 보겠다. 그게 적중을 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윤석열 당선자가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많이 민감하게 지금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피스텔을 가지고 계신 강남은 가지고 계시면서 수익이 이제 앞으로 줄고 없거나 이럴 것 같아서 걱정하시니까 팔아봤자 기본 페이에 사셨으니까 더블로 올라간 거 팔아봤자 다른 거 투자해서 100만 원 정도 뽑기 쉽지 않습니다. 요즘. 네. 왜냐하면 세금 30% 내고 오피스텔 수익에 30%를 내야 됩니다. 세금 내고 2억 좀 안 되게 가지고 가시고 5억이 안 되는 돈 가지고 어디 가서 투자하셔가지고 100만 원 뽑기 힘들기 때문에 적은 돈으로 투자해서 그나마도 이렇게 100만 원 정도 수익이 나는 것은 저는 가지고 가셔도 되고요. 손실이 있게끔 떨어지진 않을 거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여기가 앞으로 좀 더 괜찮아질 수도 있는 핵심 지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건이 나오면 바로바로 팔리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지켜보시고 이거는 가지고 계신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수입원이 불투명해서 아이들 교육 문제로 강남 진출을 하시려다가 규제로 힘들 것 같기에 이제는 아이들 유학으로, 어허, 유학 딱 좋은 나이죠. 영어 퍼펙트하게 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우리 같이 나이 들어서 가면 영어 한마디도 못합니다. 한마디는 아니지만은 힘듭니다. 발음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닥을 잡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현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손실을 줄이고 매도 시점을 보아야 될 텐데 고민이 되었어요. 방송 시청하면서 알게 된 현금 확보. 오호, 방송 시청하면서 아셨구나. 아, 이게 자꾸 사시기만 해야지 이게 뭐가 여기선 현금을 확보하고 있어야 되고 여기서는 세금에 대한 룰이 어떻게 바뀔 거니까 빨리 뭔가를 하나를 정리를 해야 된다. 요런 여기에 정말 꿀팁 정보가 이제 요번에 제 방송을 보시면서 알게 됐다. 간절하게 소중하신 고견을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피스텔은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집이 이제 세 채인 것은 지금 아직 뭐 다 주택자들에게는 발표를 안 했습니다. 조금 롤링이 있지 않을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제가 볼 때 다 주택자들에게 한시 말하자면은 짧게 짧게 이렇게 시간을 줘서 정리를 한다면 양도세를 80%, 90% 낼 거를 1가구 3주택이기 때문에 90% 내시나? 근데 팔면은 세금 내고 나면은 수익, 자기가 들은 비용의 10%나 20% 이거 가져가게 되면 정말 처참하지요. 예, 내가 지금 뭘 했나 싶을 정도인데 아마도 그래서 정리를 못 하신 것 같은데 하나는 정리를 하실 것이 맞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단 양도세를 이제 좀 줄여주지 않을까, 다주택자들한테 기회를 좀 주지 않을까, 그걸 좀 공시를 했던 것 같고요. 그게 만일에 줄어들게 되면은 아마 물건을 좀 던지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또 두 번째는 문제가 경쟁자가 많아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강남의 압구정동, 은마아파트, 미도아파트, 뭐 신사동, 첨단동, 서초동 할 것 없이 많은 곳들이 부동산이 사고 팔고 뭐 엄청나게 오른 양, 재건축으로 지금 뭐 이 엄청 막 올라가고 있고, 이거는 지네들이 값을 올린 것 뿐이지 거기가 거래된 것은 신문에 보신 그대로 두 채에서 세 채까지 모르겠습니다. 두 채 정도 거래된 거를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두 채 정도 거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거래라고 할 수가 없죠. 누군가가 거기를 사들인 것이죠. 그래서 투자성으로 봤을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빚을 내서 사거나 그럴 수 있는 곳이 지금 강남은 아니고요. 그냥 지켜보시면서 재건축들은, 그리고 지금 세 채 중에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집이 또 두 개나 있으시고, 그래서 아마도 이거는 좀 아까워서 놓치기 싫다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과감한 자산 포트폴리오를 할 때는 가장 과감한 결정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결정하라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를 삥 돌려서 얘기를 하지만은 본인의 결정이 과감하게 실행으로 행동으로 이루어져야 그 다음 일을 추구하실 수 있고요. 지금 아까 우리 애들 강남으로 가고 싶었는데 이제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려한 것이 해외 유학 이렇게 가닥을 잡아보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신 것은 달러도 준비가 좀 되셨는지 이런 얘기도 없기 때문에 차후 우리 땡땡님만 또 말씀을 보고 드릴 수가 없어서요. 차후 이메일을 또 좀 더 자세히 집에 대한 대출 문제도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고요. 하나도 안 써주셨고 애들에 대한 포트폴리오는 애들 자산입니다. 어디까지 정하신 건지. 그리고 달러가 되게 많이 비싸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해외에 유학을 보내는 게 옛날 같지 않고 조금 많이 힘들 거라는 말씀을. 그러나 애들한테는 저는 항상 좋은 일이라, 좋은 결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달러는 준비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달러가 급격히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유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저도 지켜보고 있는데 엔화가 N 중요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엔화가 1,000원이 무너졌습니다. 사실 제가 활동을 많이 할 적에 엔화를 좀 많이 가지고 있어 봤던 적이 있습니다. 뭐 몇 억 정도 됐었는데요. 좀 많이 벌었었어요. 상당히. 엔화가 700원까지 갔던 해가 있었습니다.
달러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렇게 금리를 올리지 않고 일본은 금리를 지금 올릴 수가 없는 지금 사정에 의한 여러 가지가 있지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이탈을 하면서 엔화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어저께 엄청 떨어졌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게 또 돈 냄새 맡는 애들이 엄청나게 엔화를 많이 샀더군요. <laughs> 그래가지고 통장에 딱 꼽아놓고 있지요. 엔화도 뭐 1억 바꿔가지고 뭐 800원까지 떨어지면 금방 2천만 원을 벌지요. 주식보다 낫습니다. 원래. 엔화나 뭐 달러나 투자를 많이 해보고 경험해본 인간들이 그렇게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팁을 드려서는 안 되는데 되게 저를 싫어합니다. 돈 있는 사람들이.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우리 하는데도 골머리 아프게 자꾸 들어와서 또 사대고 저러게 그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엔화가 시장이 미국의 음성적인 허가하에 봐주는 거겠죠. 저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그래서 미국에서 서로 그래요. 그럽시다. 너무 일본이 지금 안 좋으니까 여기서 2차 니네들 때문에 잃어버린 20년이죠. 지금 20년이 된 거 아니냐. 우리가 너무 잘 나갔던 소니 타워 레코드사를 사버렸던 회사입니다. 그리고 도시바, 뭐 자동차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지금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이 모든 카메라니 뭐니 다 일본 거예요. 전부 일본 거. 잘 나가야 됐던 회사였는데 일본에 의해서 사실 잃어버린 20년을 겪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좀 많이 도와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굉장히 미국의 무기나에 의해서 예, 금리 안 일러도 안 올려도 그래 예, 하고 그 다음에 <laughs> 여러 가지 엔화도 예, 좀 추스려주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적은 돈 가지고 재밌게 몇백만 원씩 벌기는 어떤 거든 다 똑같아요. 네, 재밌습니다. tax도 별로 없고요. 그래서 좀 지켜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